네, 반갑습니다. 수입니다. 요즘 프로서킷 대회도 하고 저 혼자 좀 솔랭을 해가지고 지금 메타가 어떻고 뭐 어떤 식으로 해야 점수가 올라가는지를 좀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현 메타를 그냥 좀 요약을 하자면 덱 밸런스? 진짜 황벨에 가깝다. 제가 웬만해선 덱 밸런스가 황벨이라고 얘기를 진짜 안 하거든요. 그리고 증강 밸런스 똥망이다. 그 다음으로 뭐 열매 정도는 사실 뽑아야 되는 거는 뽑아내야만 하는 상황들이 많아서 뭐 무난하다? 라고 평가해요. 그러니까 못 쓰는 건 여전히 못 쓰는데 쓸만한 것들 중에서는 아, 대타로 이거 정도면 쓸만하다 라고 집을만한 게 몇 개 있어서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 그리고 현재 운영 메타는 어떤가? 당연하게도 연승이 거의 뭐 1.5배는 유리하다. 그러니까 빌드업을 진짜 초반에 잘 따놓는 게 너무 중요해요. 연패를 할 거면 진짜 고점 픽을 약간 열어둬야 된다. 이 고점 픽이 보통 증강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reroll deck과 운영 덱의 약간 차이점이라면, 운영 덱은 당연히 연승을 따갈 때 이점을 크게 먹어갈 수 있어요. 현재로선 양각도 꽤 야무지게 볼 수 있는 편이고, 덱을 하나 정해서 가는 느낌이 많기야 한데 아닌 경우도 좀 있기 때문에, 대신 이제 reroll deck이 고점이 좀 높다. 운영 덱은 약간 진짜 잘 풀려서 구렉 가서 5코 이상 한 두세 개 쓰면은 1등도 되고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reroll이 1등률이 높다. 딱 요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럼 딱 이 베이스에서 뭘 알려줘야 되겠냐? 당연히 덱 밸런스가 황벨이라고 했지만 당연히 하면 안 되는 덱들이 있어요. 그래서 F tier deck들만 좀 피하라고 알려드리면 되고, 증강 밸런스가 진짜 씹똥망이라고 했죠? 이게 특정 증강이 좋다고 한들 어떤 덱에나 좋은 증강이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 덱과 해당 증강의 시너지가 일으켜져야 좋은 겁니다. 아니면 이제 증강과 증강의 시너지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약간 증강 콤보라고 얘기를 하죠. 딱 요 부분들을 알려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고 여러분들이 2-1까지 뭔가를 할 거예요. 당연히 다들 하시는 뭐 나르 짚고 열매 먹여서 황대 뽑기 뭐 이런 거 할 거고, 말파이트 겁나 짚고 크루각이랑 진말파각 그리고 극한 활력을 한번 뽑아보기 약간 이런 거 다들 하잖아요. 실제로 이게 지금 인기가 많이 높고, 아니면 이제 루시안 같은 거 잘 모이면 방랑이 인조할 거다. 아니면 나 법사해도 되는데 AP템 받고 루시안 쪽으로 거대메크 키면서 법사 키우고 가야지, 이런 느낌도 좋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초반 빌드업에서 여러분들이 잘 집으시는 기물들이 그냥 초반에 1코 이상 빨리 뜨는 거? 그냥 페어 잡히면 그거 붙여서 빌드업 해야겠다, 이런 느낌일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사실 가렌이랑 이즈리얼을 요즘 진짜 안 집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사왕 키고 신동 받고 빌드업 되면 좋지, 이쪽 빌드업이 뭐 루시안을 쓴다거나 아니면 고점이 챙겨지는 킬? 아니면 별수호자의 신드라? 이런 빌드업 라인보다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초반 빌드업은 웬만하면 이 세 마리를 조금 잘 나오는 거 아니면 이성이 찍히는 거 아니면 거의 집지 않고 요놈들을 많이 집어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고요. 이코스타에도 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2코스트 영증 라인들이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 요 세 마리가 나오면은 어? 영증 뜰 수도 있는데? 하면서 안 파는 게 좀 좋긴 합니다. 일단 쉔이 뜬다? 얘는 영증이 안 떠도 크루랑 약간 엮어 쓸 수 있는 각도 있고, 전쟁기계 라인은 아트박스랑 약간 빌드업을 엮을 수도 있죠. 실제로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 빌드업이. 그래서 2코스트의 요 놈들은 뜨면 거의 안 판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진, 거대메크를 키기 위한 갱플 딱 요렇게. 나머지 뭐 럭스나 짜오 요런 놈들은 내가 1코 이성이 뭐가 떴냐에 따라서 약간 짚는 느낌이고, 2코스트에서도 당연히 팔아야 될 기물들이 있어요. 아, 그냥 전상한 유닛들이 지금 맛이 마탱이가 너무 없어. 그리고 이제 운영덱을 들어가는 건데, 내가 AD템이다 그러면 사미라랑 징크스 양각을 보고요. 구인수 크라켄이면 일반적으로 사미라가 아니라 징크스랑 애쉬 양각을 봅니다. 애쉬덱 할 때 중요한 점, 우디르가 일반적으로 페어 1대 애쉬덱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3템이 이쁠 때. 이거 애쉬덱 하시는 분들 볼 때마다 약간 의아한 게 있는데, 왜 우디르가 한 장도 없으면서 애쉬덱을 하려고 하는지 좀 모르겠어요. 구인수 크라켄을 만들었는데 우디르가 한 장도 안 잡혔네? 그럼 징크스 하러 가는 겁니다. 괜히 덱 이름이 거인화 우디르 덱이 아니에요. 물론 팔로를 치는데 우디르가 거의 안 나오는데 세트가 이성이 먼저 찍혔다? 그러면 사전전기계까지 올릴만합니다. 또한 중요한 AD템으로 빌드업을 했을 때 일반적으로 삼신기도 중요해요. 현재 구인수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구인수를 받고 빌드업 하는 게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크라켄이 좀 더 뛰어난 모습입니다. 그리고 징크스 같은 경우 보통 크라켄 인피에 뭐 구인수를 주는 게 가장 좋으나 요러고 거학을 써도 상당히 좋아요. 이전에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그냥 지금 모든 아이템 중에 거학이 가장 좋아요. 그냥 0tier예요, 아이템 중. 이런 식으로 AD템을 설계하는 거고, 법사나 멘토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이제 카르마한테 복원 하나 받고 그리고 블루 하나 받고 이러고 방파를 쓰는 게 원래는 트렌드였다만 지금은 거학을 쓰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이건 통계에 기반한 게 아니라 직접 DPS 수치를 계산한 결과입니다. 그냥 믿으시면 돼요. 아니면 이제 블루가 아니라 내셔를 쓰는 것도 DPS 수치상 큰 차이가 없다. 이게 블루에 대해서 너무 고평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공주물력 추가 스탯 10% 받는 거거든요. 적투가 모든 요소로부터 얻는 마나 15%예요. 적투는 이미 뭐 마나젠 뭐 풀로 받아봤자 큰 차이 없던데? 라고 이제 오해가 풀린 분들이 많지만 블루는 아직 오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알려드리면 이거 10%로 주물력 10 더 받으려고 하면 아이템이랑 시너지로 주물력을 100을 추가로 받아야 겨우 10 얻어요. 6법사 카르마 기준 보겠습니다. 6법 넣으면 80 오르고요. 복원이랑 거학 합치면 55죠. 거기에 블루 박으면 이제 150 추가로 얻는 게 150이에요. 그럼 블루로 몇 얻냐? 15. 야, 6법에 주물력템 3개 박았더니 블루로 얻는 주물력 수치가 15가 돼. 그럼 6법이 아니어버리면 블루보다 무조건 내셔가 좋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시너지를 넣어야만 블루가 효율이 터지는 거예요. 여기 있어서 다른 것도 있었죠. 카이사. 카이사도 스택으로 70stack, 80stack 먹어야 블루 효율이 터지는 거예요, 애초에. 그래서 그 이전 영상에서도 블루보다 내셔가 통상 스탯상으로는 DPS가 더 높았다 라는 결과가 나왔던 거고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블루를 너무 고평가하지는 말았으면 좋겠다. 물론 연운을 처리할 길이 크게 없으면 블루를 보통 쓰는 게 맞다 라고 일단 깔고 가시면 됩니다. 그냥 이건 정보예요. 그리고 방템. 현 메타의 방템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앞서 말했던 크라켄, 거학, 인피, 보건, 블루 이런 핵심적인 딜러 아이템을 먼저 설계하고, 여기서 연운이 필요가 없는데 더 나와버렸네? 그냥 수행 박강. 아, 망토 처리해야 되네? 까빠먹고 까골 박강. 아, 필요 없는데 연운이랑 망토 또 나왔네? 적투 박강. 그냥 요런 식으로 탱템 처리해요, 요즘은. 그러니까 탱템은 나오는 대로 먼저 박아도 되는데 딜템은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아이템을 딜러템 우선, 그리고 탱템 9순위, 물론 까골 같은 거는 1순위, 약간 요런 느낌으로 탱템 설계하면 된다. 물론 만들면 안 되는 아이템도 있어요. 덤불. 갑자기 creep에서 까빠 까빠 쳐져버리면 그냥 까빠 하나 갈아버리시고 까갑 대신 까고일이나 수맹이나 뭐 크라운가드나 요런 아이템으로 치환을 하는 거예요. 용발 같은 경우는 AP가 좀 많으면은 봐도 되는데 까갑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탱템으로서 가치가 좀 많이 낮아요. 딱 요 정도로 아이템을 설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덱이 다 괜찮아요. 뭐 별수징 무난하게 너무 좋고, 소파 비에고 살아남은 1tier reroll deck이고, 버메크 카르마 메크가 너무 세져서 많이 좋고, reroll deck 고점에 케일과 뭐 말파이트 뭐 요 정도 있는데, 실제로 웬만한 덱이 지금 다 1등도 할만하고 다 좋아요. 뭐 하면 안 되는 덱 그냥 딱 말하자면 이신가렐, 그리고 육다나, 그리고 신동, 그리고 카이사 정도? 근데 이런 거 다 모르겠고 나 좀 편하게 티어 덱들 외워가지고 점수 올리고 싶은데 라고 하신다면 그냥 AD템이면 별수호자랑 별투가 초반에 reroll deck각 케일이랑 말파각 나왔다? 그럼 절대 놓치지 말고, 그리고 법사 8레벨에 요네 뜨는지 체크한 다음에 요네 떴다 7메크, 안 떴다 그웬 떴다 6법사, 그냥 요렇게 4개만 하면 되는 수준이긴 해요. 이 덱들이 지금 제일 세긴 하다. 왜 멘토는 AP덱 반등으로 안 치나요? 반등이 안 돼요? 심지어 요즘 라이즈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라이즈 이성이 찍히지도 않아요 이거. 법사 덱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라이즈를 다 빼가고요. 그리고 코그모 이런 팀 있다? 그럼 바로 라이즈 한 장씩 뺏겨. 약간 요런 것 때문에 라이즈 이성이 좀 하늘의 별 따기다. 크루덱도 라이즈 한 장씩 집어가고요. 결국 오늘의 좀 핵심인 증강을 볼 건데, 일단 외우셔야 될 게 있어요. 사기 증강 뜬다? 그냥 집어. 왜? 덱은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증강 수저에 의한 이 등수 정해지기가 꽤 많이 일어나요. 빌드업을 얼마나 유리하게 하든, 얼마나 결점 없이 플레이를 했던, 내가 증강을 뭘 골랐냐 이 수저에 따라서 등수가 실력적으로는 1등이 되는데 4등도 하고 5등도 하고 이런 경우가 좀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프로 대회에서도 그런 경우가 좀 많이 나왔고요. 일단 첫 번째 외워. 사기 영증 떴어? 집어. 뭐 사기급은 아니라 해도 뭐 있겠어요. 바이 영증, 문도 영증, 쉔 영증, 요 2코스트 트리오 3마리는 뜨는 순간 일단 짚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 짚는 놈들, 니코 영증, 요거 요즘 별수호자가 좀 좋기도 하고 봉쇄자로 빌드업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니코가 좀 안 뽑히는 판이 많아요. 그러니까 찍으면 괜찮거든요. 고점은 좀 나오는 편인데 못 찍어서 뒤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리고 9000볼트 케넨 영증 같은 경우에는 각 자체가 쉽게 열리기 때문에 거의 집을 거고, 완전체. 그리고 좀 아쉬운 가렌 영증 너프 먹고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말파까지 좀 아쉬워요. 딱 가렌이랑 말파만 좀 빼고 나머지 영증은 어지간해선 다 각이니까 그냥 나오면 일단 짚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증강은 그 덱과 해당 증강의 시너지가 일으켜져서 사기 증강이 되는 거예요. 증강 하나만 봤을 때 사기 증강이라는 건 좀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티어 덱들 딱 요렇게 있죠 지금. 일단 별수 사기 증강들 좀 말하자면 당연하게도 전용 증강인 우정의 힘 모두 방마 20을 얻기 때문에 효율이 상당히 좋고, 뭐 다들 알고 있죠? 수호자, 이 개사기 증강체, 징크스가 크라켄을 쌓기 위한 시간을 벌어준다. 그리고 세라핀 궁까지 벌어준다. 약간 요런 거에 이점이 많이 있죠. 애초에 증강 value 자체가 높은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요런 수호자랑 증강과 증강 간의 시너지가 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 복제시설, 요걸로 늘어난 유닛이 수호자를 같이 추가해준다 라는 것도 상당히 이쁘고, 별수 작친 3코스트를 2개나 쓰기 때문에 좀 아쉽지 않나 라고 하지만 애초에 징크스랑 뽀삐, 세라핀만 <laughs> 신경 쓰면 되는 덱이기 때문에 그냥 좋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 덱을 할 때 아이템을 많이 먹습니다. 왜? 아리도 캐리를 할 수 있고 나중에 서브 탱커를 쓸 수도 있고, 이 세라핀이 아군이 추가로 받은 능력치를 흡수해서 궁을 던지기 때문에 그냥 템이 많으면, 즉 추가 스탯이 많으면 애 딜이 올라가요. 그래서 하나 더로 약간 쌍도장각도 만들어주고 그걸로 테슬라 코일을 좀 효율을 뽑는다든지, 그리고 완벽한 적응 요거 먹고 초반에 신드라한테 받고 쌍적투 만들 때, 그리고 별수로 신동 빌드업 할 때 이 완벽한 적응이 탱커 스탯과 딜러 스탯 둘 다 줘가지고 극후반에 세라핀한테 그 스탯들이 다 뻥튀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드라 이성 빌드업 할 때 쌍적투각 나온다. 그럼 적응 먹고 그냥 별수 대깨 치는 거예요. 어쨌든 별수 할 땐 그래서 좀 value 높은 버티는 증강이다. 여기는 뭐 골레마도 포함이 되고 수호자나 이런 것도 좋고요. 그리고 아이템 증강이 좋다. 당연하게도 현재 좀 파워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돈 증강 하나 정도는 챙겨도 좋습니다. 그리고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별수호자 할 때 어지간하면 코부코 박으세요. 아 그냥 무조건 박으세요. 기본적으로 8별수 기준 부코를 넣었나 안 넣었냐 차이가 극심하게 보이죠 지금? 얘가 제일 높습니다. 7별수 기준 자야보다 일단 부코 넣고 봐라. 평등이 제일 낮은 아리를 빼도 좋다. 그러니까 세라핀 떴으면은 아리 빼고 세라핀 넣고 부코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뭐 6별수 기준으로 봐도 그냥 부코가 일단 밥값을 다 합니다. 딱 요렇게 별수호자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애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 소파 사미라. 사실 소파 사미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AD템으로 빌드업 했는데 인피 쇼진각 나왔고 아니면 인피 내셔각 나왔고, 그리고 내가 소울파이터 쪽으로 좀 빌드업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빈집이다 라고 하면 그냥 보통 하는 덱이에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이게 8레벨에 8소파 그러니까 그웬이 잡히는 거 아니면 그냥 뜨는 대로 쓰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그웬 뜨면은 8소파를 박으시는 게 제일 좋고, 안 떴다, 안 뜬 순간부터는 진짜 완전 뜨는 대로 덱을 짜야 되는데 이 부분을 쉽게 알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프로 경기에서도 4요새, 6요새를 쓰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빌드업을 애초에 요새 쪽으로 쓰고 있었으면 세트가 안 나왔다? 그럼 요새 라인으로 계속 들고 가는 거야. 특히 럭키 브라움 한 장이 8레벨을 뜨는 경우 그냥 요새 쪽을 살리면서 가는 것도 좋아요. 아니면 이제 4전쟁 4소울, 이거 같은 경우는 요새가 아니라 전쟁기가 좀 잘 나왔을 때 딱 들고 가는 빌드업이고, 그러니까 8소파가 안 잡히더라도 6소파에 집착할 이유는 없다. 물론 6소파를 딱 넣고 세트 사미라만 이성이 찍히는 구도면 9렙을 가서 쉽게 쉽게 8소파를 맞출 수 있죠. 그래서 소울파이터 같은 경우에 제가 추천을 안 드리는 이유가, 이게 실시간으로 뜨는 기물에 따라서 아니면 내가 빌드업 해놨던 기물에 따라서 덱 조합이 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숙련도 이슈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별로 추천드리지 않지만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방금과 같이 말했던 것처럼 뜨는 대로 짠다. 진짜로 소파는. 그래서 소파 같은 경우에 이 증강체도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이거 할 때 저는 영부 먹고 해요. 그래서 AD템으로 약간 소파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뭐 그럴 때 그냥 영부 먹고 볼리베어랑 사미라 둘 중에 이성 빠르게 뜨는 거 있으면 그 친구한테 맞춰서 시너지를 하나씩 켜는 편이에요. 거기에 있어서 집을 만한 기물들이 좀 많은 편인데, 이코스테 쉔짜오, 문도 딱 이렇게 짚고 책략가 하나 큐를 생각하면서 직스 실제로 하나 짚고요. 딱 이 상태에서 볼리베어가 이성이 붙는다. 그럼 볼리베어한테 모든 템 다 받고, 사미라가 먼저 붙는다? 그럼 사미라한테 템 다 받고, 그리고 이성 아닌 놈을 빼요. 이러고 나서 5코스트에 분명 8레벨에 럭키로 뭔가가 뜨거든요. 요네 1성이라든지 트판장이라든지 자이라라든지 뭐 이런 거 뜨죠. 요 놈들이 이제 영브 플러스 빠르게 뜬 4코 이성 딜러, 요 놈들만의 힘으로 얘네들 시너지를 맞춰주러 갑니다. 뭐 자이라는 안 쓰죠. 이 상태에서 쉔 빼고 천천히 문도 교체하고, 그리고 구렙 가서 요네랑 트페, 브라움 뭐 이런 식으로 이성작 해도 되고, 트페 안 떴으면은 요새 계속 살리면서 약간 들어가도 되고, 볼리베어 떴을 때는 보통 이런 식으로 하고요. 사미라 이성 떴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덱을 짜도 되고, 사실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냥 웬만하면 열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부 먹고 소파하기는 좀 경우의 수가 많아서 각도 잘 열리니까 몇 번만 연습해도 잘 풀릴 겁니다. 그냥 좋은 게 그 영부들을 브라움이랑 요네가 결국에 먹어버리면서 이놈들이 고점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게 힘이 너무 좋다 라는 게 상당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AP 쪽에 카르마인데 요거는 존나 쉽죠. 사실 이미 여러 번 해보셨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법사를 각 보는 게 좀 좋다. AP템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한 대로 들고 가시면 되고, 내가 예를 들어 아씨 좆됐네, 이거 요즘 망토 별로 안 좋아가지고 용발도 이번판 못 빼는데 어떻게 빼지? 할 때 보통 크라켄이랑 피바라기로 브루저한테 아이템 뺀다. 어떻게? 요네 안 나왔을 때는 빠르게 볼리베어 같은 거 잡히면서 이성 지킨다. 그럼 요네가 들고 있을 템을 볼리베어가 잠깐 쓰고 있는다. 이러고 인피까지 박아도 좋죠. 보통은 우디르로 사실은 좀 구레까지 째볼 각을 보죠. 그러니까 우디르 이성이면 라이즈 1성을 굳이 넣을 이유는 없고, 근데 웬만하면 법사각을 좀 더 많이 보셔야 돼요. 4-1이나 4-2 때 8렙롤을 딱 치는데 요네가 나오면 7메크를 하는 거고, 안 나온 순간 애초에 그러니까 안 나올 거라고 거의 가정을 하고 육법사 기물들을 우선적으로 더 들고 가요. 그래서 이 검 같은 템은 그냥 거학으로 뺀다. 왜? 애초에 거학이 더 좋으니까. 그래서 창고에 세나 1성, 갱플 2성 붙여놓은 거 땅 박아 두다가 딱 full reroll 박았는데 아 요네 안 나왔네? 그럼 따닥 팔아버려. 그리고 육법사를 딱 올려요. 그때 요네 나왔네? 팔지 말고 창고에 둬던 거 바로 올려가지고 7메크 켜버려. 그냥 딱 요렇게만 하는 거예요. 존나 쉬워요 이거. 그리고 이 덱을 할 때 증강도 중요한데 당연히 간이장갑 먹고 하는 것도 좋아요. 뭐 당연하게도 법사랑 양각을 보기 때문에 마나잔에, 그리고 대파 같은 것도 요즘 좋아요. 또한 역병도 좋죠. 지금 AP 유물템이 좋아진 이유가 뭐냐? 보통 복원 그리고 블루에 방파를 썼었죠. 지금은 거학인데 아 유물템 박으려고 하니까 예전 같았던 경우에는 복원에 방파에 뭐 마나잔에 이런 식으로 박았죠. 그러니까 마나템이 한 자리 안 들어가요. 딜템 두 개를 박아가지고 효율을 올리려고 하니까. 근데 지금은 유물템 하나 박고 내셔 박으면은 마나템에다가 치확에다가 다 보장이 되죠. 이것 때문에 지금 AP 유물의 기대값이 상당히 높아요. 실제로 요딴 식으로 박아도 상당히 좋고, 복원 내셔 박고 그냥 유물템 하나 박으면 돼. 그리고 이와 같이 카르마로 양각을 보러 가려고 할 때 4-에 reroll을 치려고 딱 했는데 프리즘 증강으로 나는 머리 떴어. 그냥 먹고 바로 7메크하고 9렙 러쉬 하시면 돼요. 이 나는 머리가 골드 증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스탯 자체가 준수해요. 근데 나는 다리나 나는 팔 이런 건 좀 스탯 자체가 좀 아쉬워서 안 좋다. 또한 당연히 좀 딜이 폭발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덱이기 때문에 탱 증강보다는 딜 증강을 먹는 게 확실히 좋아요. 예를 들어 불타는 영혼을 먹어도 괜찮습니다. 공속을 빠르게 올려주기 때문에 그웬 받고 카르마 딱 받으면서 그웬 3타공 빨리 예열시켜주고 카르마 주문력 받으면서 공속 올려주고 궁 던져주고 약간 이런 느낌 좋아요. 그리고 이 법사덱 자체가 주문력이 높기 때문에 주문력 말고 치명타 확률이나 치명타 데미지 또는 비해증폭을 올려주는 게 당연히 좋죠. 근데 비해증폭은 크게 없고 수련 이런 거 먹으시면 되고, 골드 수련은 치명타 확률이 5%밖에 안 돼서 별로 안 좋긴 합니다. 근데 다른 것보단 좋아요. 그리고 이 덱도 거대메크를 한 마리 쓰기 때문에 수호자 좋습니다. 증강으로 해서 수호자랑 딜 증강 아니면 머리. 그리고 보통은 7메크 각도 아니고 약간 점등판 같은 거 먹었을 때 대부분의 덱을 다 할 수 있긴 한데 웬만하면 7메크랑 4멘토 양각을 봅니다. 그러니까 증강에 따라서 또 양각을 보는 버전이 달라지는 게 있어요. 이건 조금만 생각하면 나오는 거죠. 점등판은 아군도 스탯을 올려주니까 메크도 좋겠다 라고 하면 간단하게 생각이 들죠. 그리고 이때까지 말한 걸 들어보니까 야, 웬만한 덱들은 그냥 템이 많으면 좋겠는데? 왜? 카르마템 필요해, 탱템 필요해, 나중에 bruiser템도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최소 메인 캐리 3마리한테는 완템 3개씩 들어가니까 9개는 좀 들어가면 좋겠네? 근데 일반적으로 완템 9개가 뜨지 않아요. 템 증강 뜨면 먹자. 그리고 뭐 reroll deck의 케일 말파인데 요놈들은 사실 초반에 한 4장 잡힘? 해 그럼.
끝이에요. 근데 2성인데 그러니까 3장 잡혔는데 빈집임? 해 그럼 되게 존나 쉽죠? 각보기. 예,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지금 메타에 그냥 그렇게 힘들이고 싶지 않고 그냥 몇 가지 덱만 딱 외워가지고 하기 좋은 덱들은 그냥 요렇게 있고, reroll deck은 이렇게 갖고 오시고요. 별수할 때는 요런 증강 좀 주로 먹으시고, 소파는 난이도 좀 있으니까 연습하고 하시고요. 카르마? 요렇게 하세요. 그냥 증강 요렇게 먹으시고요. 아니 근데 사기 증강이라고 해도 너무 적게 알려주신 거 아닌가요? 다른 증강이 얼마나 많은데. 요런 증강들은 이제 OP.GG 앱을 까시면 오버레이로 증강 티어를 딱 알려줘요. 물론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모든 덱에 따른 증강 티어는 다른 편인데 웬만하면 맞으니까 여기에 OP로 나와 있듯이 아이템 증강 나오면 웬만하면 먹는다. 큰 꾸러미, 그리고 유물, 그리고 무난한 전투 증강들, 마지막 세이브 이런 것들 OP.GG 앱 까시고 게임하시면은 쉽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횡설수설했지만 현 메타의 점수를 좀 올린 팁들을 쉽게 알려드린 거예요. 이게 쉽게 알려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심화 버전으로 가면 알려줄 게 너무 많아버려. 그러니까 밸런스가 좆박아버리면 알려줄 게 오히려 없어지거든요. 그냥 몇 가지의 덱들만 이렇게 디테일 파서 하면 된다 라고 알려주면 되는데 덱 밸런스가 황베리어 버리니까 알려줄 덱도 준내 많아버리는데 열매 디테일이나 그거에 따른 증강체도 다 설명해야 돼. 이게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점수 올리기 쉽게 하려면 이렇게 그냥 이 밑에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